얘들아, 밥 먹으라니까. 토끼 삼총사 왜 안 오지? 오늘 저녁 토끼 삼총사가 좋아하는 맛있고 맛있는 고급 음식인데. 어, 그러면 또 언니 눈에 띄어야 되는데 언니는 우리랑 눈 마주칠 때마다 계속 괴롭히고. 어, 어쩔 수 없어. 우리 그냥 언니 눈 마주치지 말고 밥만 먹자. 엥? 우리 밥 먹으면서 서로 무서운 얘기하자 했잖아. 그건 이따가 방에서 하자. 꼭 밥 먹을 때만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응, 알겠어, 깽. 얘들아, 왜 이렇게 안 와? 지금 다른 애들 다 왔어, 너희 빼고. 어, 그래, 미안해, 깽. 근데 있잖아. 오늘 저녁은 우리 셋이 먹으면 안 돼? 엥? 너희 셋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그러면 여기다가 밥 갖다 줄 테니까 너희 셋이 먹어야겠지? 응, 응. 응, 안 되겠다, 깽. 아무래도 우리 셋이 먹는 게 낫겠어. 휴, 언니 눈 마주칠 일은 없겠네. 그날 밤. 토깽이, 토솜이, 토소, 아! 괜찮아, 깽? 응, 응, 괜찮아. 사뿐! 어, 뭐야, 사뿐핑? 사뿐핑, 사뿐핑, 괜찮아? 무슨 일이야? 그게 비피 언니가 날 갑자기 넘어뜨려가지고 사뿐. 난 그냥 발레하고 있었을 뿐인데 비피 언니가 갑자기 재밌는 거 보여준다며 날 밀쳤어, 사뿐. 그래서 중심을 못 잡고 넘어지다가 이렇게 너희 쪽으로 넘어지게 된 거야, 사뿐. 괜찮아, 깽? 이렇게 해줄게. 고마워, 사뿐. 아, 그리고 너희 비피 언니 피해 다니는 중이라고 했지, 사뿐? 어, 어, 맞아. 조심해, 사뿐. 비피 언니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어? 조심해, 사뿐. 으, 사뿐핑이 충격이 컸나봐. 발레도 안 하고 그냥 가네. 너희 어딨어? 꽥. 도순아! 어, 뭐야? 너희 여기서 뭐해? 에? 에? 아, 언니, 그, 으, 아이. 아! 꽥. 에? 에? 야, 김토선 뭐해? 어... 꽥. 뭐, 뭐지? 암튼, 암튼, 일일구! <laughs> 집사, 집사! 어, 비피야, 왜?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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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삼총사가 쓰, 쓰러졌어. 뭐? 토끼 삼총사 어딨어? 여기. 에, 에? 우르르르르. 아니, 얘들이 쓰러져 있길래 내가 가방 안에다 넣어놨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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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동생을 가방 안에 <laughs> 넣을 수 있냐고. 그리고 이거 너 것도 아니잖아. 야옹핑 거잖아. 아니 왜? 내가 들고 가기엔 좀 무거워가지고 가방 안에 넣, <laughs> 넣은 거야.
비피 언니?
어? 어?
아니, 왜 내 가방 맘대로 가져가냐고, 야!
아니 왜 가져갈 수도 있지. 그럼 뭐 얘네들이 쓰러졌는데 뭐 어떡하라고.
그렇다고 가방 안에 이렇게 동생을 넣어놔? 으, 나 고양이 티니핑인 거 알지, 야옹? 가만 안 둬. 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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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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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거기서, 야옹!